안녕, 블라썸 자홍TV의 자홍이에요. 오늘은 제가 영상이 끊겼거든요. 그래서 뿌직님 영상 참고 그 벚꽃가득 슈크림빵 만들기 2탄이에요. 제가 이거 걸쭉하게 녹인 다음에 이거 제일까지 넣었어요. 그 다음에 뭉쳐주래요. 뭉치고 뭉치고 뭉쳤습니다. 이게 왜 뭉친 걸까요? 좀 더 뭉쳐볼게요. 엄마! 엄마! 물 너무 많나 보다. 여러분 잠시만요. 내가 왜 어디다가 붓는 거야? 여러분 제가 어디다가 부었냐면요. 바닥에다 부었어요. 아, 또 흘렸어. 또 흘림. 여러분 저 계속 흘립니다. 잘게를 넣어서 어떻게 하라고 했지? 잘게 넣어가지고 한번 만져볼게요. 오, 별로 괜찮은데? 여러분 괜찮아요. 나 지금 벚꽃 가득 슈크림빵을 만들고 있는데 왜 하늘색이 됐지? 그럼 여러분 안녕! 3탄 보여주세요. 안녕!